오늘은 제가 그냥 평범한 한국 사람들 얘기를 해볼게요. <laughs> 저번에 영상을 올린 거가 제가 찍어놓고 보니까 그러면은 도대체 외국 사는 한국 사람들은 다 이상해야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조차도 제가 보면서. 그런데 당연히 아니죠. 그거는 제가 세 부류로 나눴잖아요. 그 세 부류는 이제 전체의 한 50%가 그 세 부류에 이렇게 빠져 들어갈 것 같고, 그리고 그 나머지 다른 50%들은 그냥 평범한 그냥 사람들이죠. 그냥 뭐 호주가 뭐 완전 뭐 한국보다 좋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한국이 아무거나 다 잘났다라고 생각하는 뭐 정말 그 대단한 뭐 저 같은 경우는 한국이 거의 다 좋아요. 호주보다. 그런데 이제 평범한 그냥 이렇게 매일매일 상대하기 좋은 분들, 저 같은 애들은 가끔 가다가 막 뽀르르 막 이렇게 막 열도 잘 받고 이러는데, 이런 분은 아니고 그냥 평범하고 보통의 그냥 보통의 생각으로 살고 계시는 사람들은 그냥 뭐 호주도 좋은 게 있고 한국도 좋은 게 있는데 그냥 내 경우에는 여기가 좀 더 편해서 여기 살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뭐 저번에 제가 엊그저께 올린 그 영상으로 왜 진짜 이민자들은 다 이상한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제가 좀 생각하지 못하게 그 영상이 누군가한테는 굉장히 이렇게 화를 나게 하는 영상이었나 봐요. 저는 제가 알고 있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고, 특히나 그분은 저한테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다고 얘기를 했을 때 저한테 자기는 유튜브 같은 거 관심 없으니까 자기는 안 볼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되게 생각지도 못하게 보셨나 봐요. 보셨는데 이제 저한테 이렇게 인연을 끊자고 연락이 왔어요. <laughs> 일단 그분이 화가 나신 거는 제가 이제 사람들을 평가를 하는 거에 이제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워낙에 우리가 별로 이렇게 뭐 공통점이 많지는 않았는데, 저한테 제가 사람을 이렇게 제 잣대에 놓고 이제 평가를 하는 게 이제 마음에 안 든다고, 더 이상 저를 이제 알고 지내고 싶지 않다고 그렇게 연락을 하셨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뭐 어디서 화가 났는지도 잘 몰라가지고 해명이 아니라 그냥 그냥 아, 그랬냐고. 그래서 나는 이제 당신을 평가를 한 적이 없는데 평가를 일단 했다면 뭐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했는데 뭐 잘 모르겠다. 그래서 난 당신이 이제 좋아서 만나고 당신이 좋아서 이제 알고 지내는 게 이제 즐거웠는데 뭐 우리가 인연이 여기까지라면 뭐 어쩔 수 없다 이러면서 그냥 정리를 했는데 지난번 영상이 이렇게 제가 사람들을 평가를 했다고 느껴지는 영상인지 저는 잘 몰랐어요. 저는 평가라기보다 일단 제가 살면서 느끼는 이제 사람들의 분류를 한 거고, 그 분류가 상당히 제 생활하는 데는 편해요. 제가 이제 약국에서도 손님들을 이렇게 나름 이렇게 분류를 하거든요. 큰 카테고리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그리고 그 카테고리에 따라서 이제 제가 사람들을 대하는 그 상황이 달라지죠. 이제 어떤 분들은 굉장히 격식을 차리는 걸 좋아하는 분이 있고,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제 농담을 최대한 안 하고 조용히 제 할 일만 하려고 해요. 그리고 근데 어떤 분들은 제가 이렇게 농담하는 거를 좋아하시고, 그래서 농담 섞여면서 이렇게 약국에서 일을 하면은 그 손님들은 이제 굉장히 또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촐랑대는 거 좋아하고, 어떤 사람들은 뭐 너무 촐랑댄다. 뭐 촐랑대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좀 friendly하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거를 이제 좋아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싫어하고. 저 같은 경우는 막 옛날부터 그렇게 훈련이 돼 있지 않아가지고 막 음식점 가면 이모 막 이러면서 막 이모 이것 좀 더 줘요 막 이런 걸 잘 못해요. 근데 그런 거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그런 거 같은 이제 분류를 한 건데 그거를 이제 평가로 받아들이셨나 봐요. 근데 뭐 이게 원래 그렇게 오해가 그런 좀 이렇게 제가 정말 너무 의도하지 않은 오해, 이제 정말 상상도 못한 오해를 그렇게 하는 사람, 그리고 저도 이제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오해를 하는데, 그런 거는 그냥 오해를 풀면 좋겠지만 풀어도 그냥 너무 안 맞는 거죠. 그런 오해, 그냥 워낙에 이제 잘 맞는 사람들이었으면 그런 상상도 못한, 한쪽에서는 너무 의도하지도 않았던 오해를 할 일도 없거니와, 그러니까 그런 오해가 정말 한쪽에서는 도대체 그게 어떻게 그렇게 받아들여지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오해가 발생이 됐다면 그냥 오해가 안 풀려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그냥 아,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였구나. 저는 이제 오해를 풀려고 했는데 제가 블락을 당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블락을 당했는데 뭐 지금 제 영상도 뭐 안 보시겠죠? 제가 이게 꼴 보기가 이제 싫어지셨으니까. 그래서 뭐 하여튼 그렇게 이렇게 또 한 분의 <laughs> 제가 워낙에 이제 한국인 지인이 없는데 또 한 분의 이렇게 한국인 알고 지내는 사람이 정리가 되었어요. 지난번 영상의 댓글에 이제 어떤 분이 다른 부류의 한국 사람들이 또 있다고, 한국 한인 사회에 전혀 나타나질 않아서 그냥 정말 이제 외국인만, 호주인만 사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이제 또 다른 한 부류의 이제 사람들을 소개를 해주셨는데 왠지 모르게 <laughs> 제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지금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요. 지금 제가 연락하는 호주의 한국인은 정말 손에 꼽거든요, 이제. 그래서 워낙에 제가 한국인 친구가 별로 없었고, 제가 한국인 친구가 별로 없었던 이유는 제 성격이 문제인 것도 있겠지만, 제가 워킹홀리데이로 호주를 처음에 왔잖아요. 호주에 처음에 워킹홀리데이를 와서 그때 이제 워킹홀리데이 친구들이랑 놀았어요. 그랬는데 이제 호주도 이제 학생 비자로 이제 넘어가잖아요. 학생 비자로 넘어가는데 내 마음은 아직도 워킹홀리데이인 거야. 왜냐면은 난 학생 비자임에도 불구하고 시민권과 영주권에 딱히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워킹홀리데이 사람들하고 놀고 싶은데, 그리고 제가 학생 비자 학교 다니면서도 이제 농장에서 일을 했어요. 그래서 그쪽 사람들하고 이제 놀고 싶은데 그쪽 사람들은 나하고 놀기에는 내가 너무 먼 거야. 나는 그쪽 사람들이 봤을 때 저는 걱정이 없어 보이는 유학생의 신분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하고도 별로 못 놀게 되고, 또 이제 저는 많은 학생들이 영주권에 관심이 있는데 나는 영주권에 관심이 전혀 없으니까 거기서도 이제 말이 안 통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학생 비자가 끝나고 이제 영주권으로 이제 일을 하게 되면서는 제가 뭐 딱히 그렇게 한국인을 만날 그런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외국 사람들만 만나고 외국인 이웃, 외국인 동료들 그렇게만 해서 어떻게 제 주변에서 이제 연락하고 지내는 사람들은 호주에서 이제 직장에서 <clears throat> 만난 친구들이랑 그렇게밖에 이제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제 한국인들을 만나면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막 들러붙는데, <clears throat> 이제 너무 제가 호주에 너무 오래 살았나 이제 사고방식이 좀 달라지다 보니까 이런 오해도 생기고, 또 저는 저 나름대로 뭐 상대방을 평가는 하지 않는, 저는 상대방을 평가를 하진 않는데 이렇게 제 나름대로 내 삶에 이렇게 힘들지 않은 상대를 고르는 그런 습관은 있어요. 그러니까는 제가 저는 이제 사람하고 관계를 하면은 계속 지속적으로 계속 이어가고, 저는 지금도 중학교 때 선생님들하고도 계속 연락을 해요. 저는 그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저한테 해줄 게 아무것도 이제 없다는 게 그냥 좋아요. 저의 그냥 마음의 평안, 마음의 기쁨, 그리고 그냥 수다 떨 수 있는 사람, 이것만 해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제가 그분들한테 뭐 추천서를 받으려고 뭐 그분들한테 뭐를 해달라고 뭐 더 승진을 하려고 이런 게 남아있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그분들하고 연락을 지속을 하는 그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지속적인 관계, 이제 내가 아무것도 그 사람한테 받을 수 없는 관계, 이런 거를 이제 추구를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저를 제가 뭐 딱히 이용 가치가 많지는 않은데 그냥 제가 조금이라도 뭐 이용되는 그런 상황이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남들이 나를 이용하려고 나한테 접근했구나 그런 걸 깨닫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딱히 이렇게 한국인하고 연결이 될 일이 별로 많이 없었어요. 그리고 계속 생각을 해보니까 많이 없을 것 같기도 없을 것 같고, 이 훗날에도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언젠가는 저도 한인 사회에서 <laughs> 전혀 알 수가 없는 그런 외국인만 사귀는 한국인이 되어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네요. 어쨌거나 제가 이민자 <laughs> 한국인 얘기는 여기서 그만할 것 같고요. 제가 다음에는 제가 질문을 받았던 왜 내가 약사 시험을 필기를 합격을 하고 인터뷰도 합격을 하고 약사 인턴 시간까지 다 채웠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호주에서는 약사 자격증을 1년 반이나 안 줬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안녕.